네, 안녕하세요. 저는 박인현입니다. 예일대학교의 박인현입니다. 아, 지금 K-Bio 그 글로벌 세미나 클래스 그 너무 좋은 취지로 많이 고생을 하시면서 준비를 많이 하셨는데 정말로 아, 감사드리고요. 그래서 저희 lab에 대해서 간단히 설명을 드리자면요. 저희 lab은 그 예일대학교 유전학과에 있고요. 그리고 저희 lab은 이제 예일대학교 stem cell center 소속입니다. 그래서 저희 lab에서 연구하는 것은 그 큰, 큰 질문은 어, human brain development 그리고 disease에 대해서 연구를 하는 거고요. 그러니까 주로 요즘은 그 human brain organoid를 이용을 해서 어, 그런 연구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최근에 저희 lab에서 특히 이제 어, 많이 연구를 하려고 하는 거는 특히 이제 region specific brain organoid를 제작을 하고요. 그리고 어, 그걸 이용을 해서 어, 여러 가지 autism이나 혹은 schizophrenia, bipolar disease 뭐 이런 다양한 neuropsychiatric disorder에 대해서 연구하고 있고요. 그 아마 이, 지금 이 K-Bio 세미나 시리즈가 클래스이기 때문에 아마 좀 줄기세포 전반에 대한 기초에 대해서 좀 말씀드리고요. 그리고 아, 저희가 연구를 하고 있는 brain organoid에 관련돼서 그러니까 줄기세포를 분화하는 거, 그리고 어, brain organoid를 이렇게 어떻게 generation 하는 거를 말씀을 드리고요. 그리고 그 후에 뭐 최근의 경향을 좀 말씀드릴 거고요. 그리고 나서 이제 아까 제가 introduction을 말씀드렸었는데 그 저희가 막 많이 연구하고 있는 거, region specific brain organoid 만드는 거 하고 정말로 brain을 integration 될 수 있는 brain organoid를 만드는 거에 대해서 좀 말씀드릴 것 같습니다.